아찔한
무지개.
아찔한 무지개. 오늘 다뤄볼 주제는요, 바로 내 최애가 동성애랑 엮이는 건 싫어!
아니 왜?
에스엔에스에서 동성애자가 한동안 트렌드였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이상하잖아요.
어, 나 깜짝 놀랐잖아요.
도대체 왜 동성, 동성애자가 갑자기 왜 트렌드지?
어.
누가 커밍아웃 했나라고 봤더니 이제 배구 선수 김연경 선수를 이제 놓고 이걸 어떻게 불러야 할지 저도 잘 이렇게 좀 퀴어 팬덤
퀴어 팬덤? 그러니까 김연경의 퀴어함에 매료된 팬덤?
된 팬덤.
혹은 김연경을 둘러싼 퀴어한 담론을 즐기는 것에 기쁨을 느끼는 팬덤?
어떤 결과가 발생했냐라고 하니까 이 대형 포털 사이트에 그 선수의 이름을 적으면은 레즈비언이나 레즈라는 단어가 자동 연관 검색어로 뜨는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고 했더니 이 선수를 너무 사랑하는 팬분께서 선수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그런 식으로 동성애가 연관 검색어로 걸리는 거 좋은 거 아닌 것 같다.
음.
예를 들어서 범죄와 같이 부정적인 이제 키워드가 선수랑 같이 붙으면은 좋겠냐.
음.
자기는 레즈비언이나 동성애자가 부정적이라 생각하진 않는데 동성애자 프레임이 씌워지는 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하는, 하는 이제
굉장한 형용 모순이에요. 나는 동성애자가 싫진 않지만 동성애는 프레임이다.
이미 부정적으로 자기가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러는 거
야,
어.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것도 그렇죠. 네.
레즈비언인 당신 죄.
어, 어.
여자를 너무나 사랑한 죄?
그러니까 여자를 너무 사랑한 죄.
<laughs>
이게 뭐냐?
어.
남자를 너무 사랑한 죄.
음.
그래서 네.
아니, 그 사람이 정말로 그럼 이성애자 그 프레임에 갇혀 있는 거를 끄집어내는 걸 수도 있죠.
Bisexual 더 큰 죄.
어,
남자와 여자 다 사랑한 죄.
더블, 더블 양형이에요, 그러면은?
어.
어,
남자와 여자 다 사랑한 죄.
지금 막 뜨고 있는 되게 퀴어한 매력들을 가지고 있는 스포츠 스타들에 한해서만 또 이야기들이 있지는 않았었어요. 또
음,
음.
아이돌 산업 내에서도 굉장히 아이돌 그 자체가 이제 좀 퀴어한 순간들을 많이 연출을
맞아.
음, 음.
하잖아요. 이제 예를 들면 보이그룹들이 되게 서로 막 끈끈한 되게 엄청난 이 케미를 보여주면서, 근데 그게 이게 성애요 아니면 우정이요 이게 헷갈릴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니까 또 아이돌들도 사실은 마마 멤버 게이, 마마 멤버 레즈 막 이런 식의 또 연관 검색어 현상에서 자유롭진 않기 때문에 팬덤 안에서도 너무 과도하게 누-, 어떤 멤버가 성소수자나 동성애자로 보일 수 있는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라는 목소리도 또 왕왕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김연경 선수로 촉발이 되기는 했지만 또 다른 분야 전반에서도 이 퍼져 있는 어떤 식의 퀴어한 밈을 만들고 퀴어하게 착즙을 하는 문화 안에서 발생하는 어떤 반발의 목소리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어떻게 얘기를 해보면 좋을까, 그 얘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좀 약간 이런 거.
자기가 그를 좋아하는 마음에도 분명히 어딘가 퀴어한 욕망이 있을 텐데 그거를 막 이렇게 부정을 하면서
그럼요.
그럼 이 denial이야?
어
<laughs>
음.
나는 막 연경 언니가 운동을 잘해서 좋은 것, 리더십이 있어서 좋은 것.
음.
근데 김연경이란 총체는 운동 실력과 그 호방함과 리더십과 식빵 굽는 모습과 이런 것들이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다 한
그쵸.
그거 하나 안에서 퀴어한 김연경인 건데, 그러니까
사람이죠.
우리 큰일 났다.
기, 어, 김연경의 성지향이나 정체성과 무관하게 그의 퍼포먼스 자체가 사실은 엄청 퀴어하잖아요.
우리 큰일 났다.
그러면 언니 결혼해주세요 막 이러는데, 아, 혼수해가지고 와.
어.
이게 어떻게 퀴어하지 않을 수 있어요.
어, <laughs> 그 엄청난 여자 팬덤들을 그 용, 그 복잡한 욕망들을 이해하면서 사실은 다 포용하고 가는 어떤 대인배적인 형상이기도 한데 그걸 막 굳이 우리 연경 언니로부터 레즈비언을 끼자.
이거는. 음. 우리가 이번에 그 올림픽을 하면서도 알았지만 올림픽에 이번에 출전한 그 선수들 중에서 퀴어가 정말 많았잖아요.
아,
음.
역대 최다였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 서- 스포츠 선수로서 그 업계에 있으면서 그 많은 사람들을 다 혐오를 해서는 그 업계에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누가 퀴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아니더라도 내가 사랑하는 동료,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퀴어일 가능성이 높은 그 업계에서 살아남는, 게다가 지금 업계 최, 그 최고점, 그 탑이라고 얘기하는 김연경 선수가 호모포비아이길 바라나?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이거는, 이거는 내 선수를 지켜주거나 내 최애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 내 최애를 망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가질 수 없으니까 망치려고.
음. 아니,
아니, 내가 가질 수 없으니까 망치려고 하지 말라고.
<laughs> 비결은 계속 그거야. 가질 수 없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응.
가, 갖고 싶어요?
응, 응, 갖고, 갖고 싶.
어머 왜 이러세요?
아, 뭐야?
<laughs> 어머 왜 이러세요?
<laughs> 뭐야, 이 분위기 뭐야?
어.
가,
응, 응.
응, 갖고, 갖고 싶.
갖고 싶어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한국 사회가 너무 그 성별 이분법과 이성의 중심주의라서 사실은 배구 선수가 어떤 매력을 뽐내면서 배구할 수 있죠. 그러면 그 사람 그 자체로 사실은 환호하고 여자든 남자든 좋으면 언니 누나 뭐 결혼해주세요 할
맞아.
음.
수 있는데 이거를 막 퀴어니 아니니 주목하고 막 이렇게 되는 것이 사실은 한국 사회의 수준이다.
뭔가 약간 여성스럽거나 남성스럽다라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야말로 그 프레임에 딱 정형화되지 않으면은 그런 사람들은 어딜 나가서든 자꾸 어, 그 질문들을 맞닥뜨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너 남자 좋아하는 거 진짜 맞냐?
음.
여자 좋아하는 거 진짜 맞냐? 아니면은 너 남자 아니 여자 아니냐? 막 이런 식의 질문들을 특히나 그 화장하는 남성들이 등장했을 때, 남성 연예인들이 등장, 등장했을 때 그때 계속 물어봤었죠.
맞아요.
그런 걸 물어보는 것 자체야말로 되게 그야말로 프레임인 거잖아요.
안, 둥근, 맞아요.
그거야말로. 그러니까 그 에스엔에스에서 문제가 됐던 그 글을 올렸던 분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퀴어라면 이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이 최애가 퀴어라고 했을 때 사회적으로 어떤 편견을 맞닥뜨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서서 그 편견을 막아주겠다. 구설수를 막아주겠다. 이런 거잖아요.
구설수. 음.
이미 보호하겠어라는 그 욕망 자체가 퀴어하다. <laughs> 보호가 내가 내가 연경 언니 내가 보호하겠어. 너무 퀴어하다. 연경 언니 내가 보호하겠어.
아까도 이제 뭐 필규님 얘기했었던 것처럼 기획사에서 퀴어 baiting 하면서 그렇게 라인을 만들고 퀴어한 상상력을 바탕으로 이 차 창작을 하고 알패스 <laughs> 쓰고 이런 것들이 한편으로 시장의 확장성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사실은 퀴어 코드를 활용하는 게 상품인 상황이죠.
음, 맞아요.
그리고 팬들도 그런 멤버들 사이의 어떤 퀴어한 텐션이라든가 어떤 멤버의 퀴어함 같은 것들을 캐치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한쪽으로는 우리 최애가 이렇게 특별한 애야, 평범한
음.
음,
스탠다드가 아니야 라는 자부심과 함께 머글들은 이거 몰라,
음.
음,
음.
우리만 알 수 있는 거지 라고 하는 내적 결속을 다지는 이런 여러 가지 요소로 퀴어를 활용하고 있는데 그렇게 상품화해서 돈 버는 데만 쓰고 싶을 뿐 그가 퀴어이면 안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음.
그러니까 이미 특별해지고 있잖아요. 특별하다는 거죠. 아니, 왜냐면은 사회적으로 얼마나 이성애자 너무 많잖아. 너무 <laughs> 세고 셌어.
<laughs> 너무 많아.
세고 셌는데 이 퀴어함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신이 주신 특별함인 거죠.
어.
그러니까 신이 우리를 버리지 않았다.
아, 맨날 그렇게 그렇게 꼭 신으로 가더라 이게.
늘, 늘 하늘로 가셔요.
어.
버리지 않았다. 우리는 좀 특별한 존재다.
응.
약간 이런 건데 그러면은 내가 내 최애가 특별하면 좋잖아요. 아니 머글들과 비슷한 사람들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아, 그 특별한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특별하게 대해주는 건 또 싫고 특별하게 대우를 받는 건 좋지만 그럼에도 특별하다고 하는 건 싫어.
응.
근데 나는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너무 당연하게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해버린 거잖아.
음.
응.
너무 당연하게 이성애자일 거라고 전제하는 그 문제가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만약에 진짜 자, 이 사람이 레즈비언이거나 게이야.
음.
자기가 말은 안 했어, 세상에. 근데 사람들이 막 자기를 어 최고의 부치, 뭐 아 이거 강탑 스타일인데 막 이러면서 <laughs> 막 이러면서 자기를 데리고 막 얘기를 해요.
최고의 부치 추천합니다. <laughs>
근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기는 그냥 그걸 보면서 그냥 별 생각 안 해. 그냥 응, 재밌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나타나서 우리 어, 하지마 이러면서
하지마!
음.
채, 내 최애체는 게이 아니야 이랬는데 속으로 맞는데 맞는데
어, 나 맞는데. 어.
응.
그래서 그 사실 게이 아니야는 게이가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응.
음.
게이 아니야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당사 만약에 정말 당사자면은 그러면 내가 게이가 아니어야 한다는 건가?
음.
내가 게이인 게 안 좋다는 건가?
음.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은 사실은 사랑하는 사람을 상처 주는 말일 수도 있는 거고.
상처가 되죠. 이게 이성애 중심주의인 거죠. 그러니까 이성애는 특별히 언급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운 것인 반면에 동성애는 프레임이 돼버리는 세상이 너무 이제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으니까요.
내 마음을 잘 들여다보세요.
음.
동성애자가 싫은 건 아니지만 우리 언니는 아닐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게 호모포비아입니다.
음, 되게 차, 차분하고 참한 말투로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음.
근데 되게 독설을 날리시네요. <laughs> 어떻게 보면은 어떤 내 최애를 위해서 하는 말처럼 보이는 이 이야기가 사실은 꼭 그렇지만도 않고, 저는 이렇게 걱정을 가지시고 계신 분들의 마음은 이해가 돼요. 늘 자기 최애는 좋은 거하고만 엮였으면은 예, 좋겠죠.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고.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죠.
음.
근데 내가 생각하는 그 꽃길이 꽃길만은 아닐 수 있다.
음, 퀴어가 꽃길이다.
아, 퀴어가 꽃길이다.
음.
<laughs> 명언 많이 만드시네요, 오늘. 그냥 사람들이 내 최애를 나와 다른 방식으로 사랑을 한다고 해도 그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두려워하거나 어, 걱정하지 않고 그냥 시대가 달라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좀 같이 좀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방송을 마치겠고요.
여러분, 오늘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네, 그리고 오늘 좋은 방송 여러 사람에게 네, 전파하고 싶다면은 공유.
빠르고 쉽게 저희 방송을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그럼 여러분 저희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